안녕하세요. 하제소프트 이봉석입니다. 오늘은 윈디버거 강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강의를 오랫동안 진행하다 보니 중간중간에 필요한 부분이 조금 누락된 그런 항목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다 충실하게 많은 내용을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누락된 내용이 있는 점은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생분들이 실제로 실습을 따라서 진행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은 윈디버거 도움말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메꿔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은 디버거 Extension이라는 확장 모듈 DLL을 개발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오늘 배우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자신만의 디버거 명령어를 개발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 되겠죠. 물론 기존에 제공되고 있는 수많은 디버거 명령어들도 아직 활용하기에도 정신이 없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자신만의 디버거 명령어를 새롭게 만든다는 그런 활용도보다는 기존의 윈디버거가 제공하고 있는 여러가지 명령어들을 효과적으로 하나로 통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얻는 그런 좋은 방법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윈디버거 확장 모듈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자, 7강 윈디버거 확장 모듈을 개발해서 자신만의 명령어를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를 배워봅니다. 윈디버거 확장 모듈은 DLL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은 우리가 COM, 즉 Component Object Model이라고 하는 다소 좀 복잡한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을 좀 이해할 수 있어야만 이 모듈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디버거 엔진이라는 개념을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디버거 엔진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림을 보시면 가운데에 dbgengine.dll이라는 우리가 MS가 제공하는 디버거를 위한 엔진이 제공됩니다. 일종의 framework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framework 주변으로 확장자를 DLL로 가지는 이와 같은 모듈들이 바로 확장 모듈입니다. 아래쪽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dbgexts.dll이라는 이 모듈도 확장 모듈인데요. 이것은 바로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볼 샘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WinDbg, CDB, NTSD, KD와 같은 이런 이름들은 모듈이라고 하기보다는 일종의 프로세스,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윈디버거라고 하는 이것도 하나의 일종의 프로그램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디버거 엔진을 잘 쓸 수 있다면 그 밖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가지는 디버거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시간에는 디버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디버거를 지원하는 이렇게 디버거 확장 모듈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우리가 디버거 엔진이 제공하고 있는 이 framework 제공하는 API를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유형은 우리가 client function이라고 불러지는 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 debug engine interfaces라고 하는 그룹이 있고요. 또 API 그룹의 세 번째는 callback debug engine interfaces, 마지막으로는 그 밖에 other debug engine interface, 이렇게 네 가지의 그룹으로 나눠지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client function 그리고 debug engine interfaces 이와 같은 유형의 그룹들이 가장 중요한 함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client function에 어떤 함수들이 여기 포함이 되냐면 대표적으로 debug connect, debug create 이와 같은 함수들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debug connect는 통상 우리가 원격 디버깅을 할 때 사용하는 debug client를 생성하는 함수고, debug create는 이제 보통 local 디버깅, 우리가 local 디버깅을 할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클라이언트 객체를 만들어내고 그에 따른 COM 인터페이스를 얻어오는 데 사용되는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디버그 엔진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이와 같은 debug create라는 함수를 써서 먼저 인터페이스를 얻어와야만 그 인터페이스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게 되겠죠. 아래쪽에 보시면 간단한 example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 뒤에서 조금 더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debug engine 인터페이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즉 앞에서 우리가 debug create라는 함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자, 이와 같은 인터페이스 중에는 iDebug Client, iDebug Control, iDebug Symbols와 같이 가장 많이 사용될 수 있는 대표적인 엔진 인터페이스들이 존재합니다. 저희들도 이와 같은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해당하는 객체에 대한 인터페이스 포인터를 얻어와서 이제 그 다음 필요한 API 함수들을 직접 부르는